혹시 이런 영상 보신 적 있나요? 애주가티비 참피디님 채널에 종종 올라오는 같이 살래요 컨텐츠입니다. 어마어마한 양의 식품을 폐기할 위기에 처한 중소기업을 도와서 저렴한 가격에 공동구매를 진행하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회사마다 재고 문제를 겪게 되는 이유는 다를 수 있지만 결과적으로 재고는 곧 묶여있는 회사의 자금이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회사의 존폐를 좌지우지하게 될 수도 있는 문제가 바로 이 재고 관리 문제입니다. 재고 관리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 사장님들 계시다면 오늘 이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국내 및 해외 대기업에서 수요예측 재고관리 전문가로 십 년 넘게 성과를 내온 제가 재고관리의 핵심 중에 핵심인 적정 재고일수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고일수란 지금 내 창고에 몇 일치 재고가 있는지를 말합니다. 하루 평균 쉰 개가 팔리고 있는데 현재 재고가 오백 개 있다면 오백 나누기 오십은 십, 즉 십 일치 재고가 있는 겁니다. 공식은 정말 간단합니다. 재고 일수는 현재 재고 나누기 하루 평균 판매량. 그럼 며칠치의 재고가 나에게 적당한 재고 일수일까요? 이 계산은 업종마다 다르고 회사마다 고려해야 할 요소들의 차이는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사항은 리드타임입니다. 무엇에 대한 리드타임이냐면 오늘 주문을 했을 때 제품이 창고에 혹은 매장에 도착하기까지 평균적으로 몇 일이 걸리는지에 대한 소요시간을 말합니다. 사실 오늘 재고가 떨어져도 발주를 넣으면 바로 오늘 내일 중에 물건을 받을 수 있다면 그런 사업을 하는 사장님들은 사실 재고 관리에 대한 부담이 상대적으로 엄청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주문 이후 도착까지 이 개월 혹은 육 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요되게 된다면 오늘부터 이 개월, 육 개월간 어느 정도 판매가 일어날 것인지에 대한 분석을 필수로 하셔야 합니다. 이 계산이 제대로 되지 않은 상황에서 감으로 발주를 넣고 창고 운영을 하게 되면 분명히 언젠가 문제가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특히나 유통기한이 있는 제품의 경우 재고가 너무 많아 유통기한 내에 판매가 이루어지지 못하면 오히려 돈을 추가로 지불하면서 폐기를 하게 될 수도 있고 창고에 보관하는 물량이 늘어나면 관리 비용이 계속해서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현금이 묶인다는 점이겠지요. 반대로 아직 주문한 물량이 도착하려면 한참 남았는데 재고가 다 떨어진다면 손님이 구매를 하고 싶어도 품절이 되고 품절인 기간 동안 판매 기회를 놓칠 가능성이 올라갑니다. 나의 브랜드와 제품에 대한 로열티가 아주 높은 고객이 아니라면 지금 당장 재고가 구비되어 있는 경쟁사의 제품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이죠. 사장님이 오늘부터 하실 수 있는 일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근 한 달간 일별 평균 판매량을 먼저 계산합니다. 그리고 주문 이후 제품이 도착하는 데 걸리는 평균 일수를 체크합니다. 발주 주기에 따라 재고 관리에 사용하실 수 있는 시간에 따라 사업 환경에 따라 재고 일수로 관리하셔도 괜찮고 재고 개월수로 관리하셔도 괜찮습니다. 바쁘신 사장님들도 월 일 회 관리는 필수이고 가능하면 주 단위로만 계산하고 관리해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재고는 곧 돈입니다. 너무 많으면 묶이고 너무 적으면 놓칩니다. 사장님들 이제 감이 아니라 숫자로 관리하세요. 제가 계속해서 좋은 정보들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